주일 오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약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이제 봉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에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은혜 주시기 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쫓아 저희가 아버지 주의, 주와 함께 정말 동행하는 길을 걷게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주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께서 이 시간 동행하시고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섭리를 드러내시며 주의 걸어가신 그 길에 동참할 수 있는 귀한 결단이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옆에 예배드리시는 분이 함께 계시다면 이렇게 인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합시다. 주님 오실 길을 예배합시다. 한 번 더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주님께 칭찬받는 종이 됩시다. 네, 주님께 칭찬받는 종이 됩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는 다음 세대를 열어가는 귀한 주님의 종들입니다. 주님의 백성들입니다. 주님의 군사들입니다. 나이를 불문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우리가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주님의 백성들이다, 자녀다, 종이다, 군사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람, 특별한 어떤 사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에게 귀한 사명을 맡겨주신다라는 것에서 시작되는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인생길이 언제 마치게 될지 모르고 언제 주님께 부름을 받을지 모르는 이 삶 속에서 하나님께 귀히 사용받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안식일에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전하는 첫 번째 설교의 내용입니다. 그 설교 내용 속에서 바울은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그들을 이끄셨던, 그들과 동행하셨던 사건들을 하나하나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그리고 사십 년간 광야에서 그들의 아우성과 그들의 아픈 소, 아팠던 소리들, 그들이 저질렀던 소행들을 참으셨던 하나님, 그리고 가나안 땅과 그 일곱 족속을 멸하시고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섭리들, 그리고 더불어서 사무엘까지 이르는 사사의 시대를 넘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하시는 이새의 아들 다윗상을, 다윗의 그 시대를 넘어 그, 그의 피에서, 그의 혈족에서, 그에 이어지는 대대손 자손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다는 그 사실을 바울은 오늘 말씀 속에서 그 설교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의 말씀 본문 후반부에 보시면 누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까? 바로 그 길을 예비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 바로 그를 증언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마찬, 여러분과 함께 이 세례 요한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할 수 있는 귀한 삶으로 그러한 결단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의 삶은, 그 삶의 의미는 무엇이었겠습니까? 그의 삶에 가치가 있는 것, 그의 삶이 살아간 것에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하였고 준비하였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이러한 그가 보여준 삶의 형태를 통하여 그가 보여준 그 삶의 깊은 의미가 우리의 삶 속에도, 우리 삶의 깊은 곳에도 투영되기를 그런 바라는 마음이 지금 이 시간 간절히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설교에서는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의 어떤 지식과 세상의 어떤 요소들을 바라보고 그것을 근거대로 살아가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그의 설교 가운데 그 핵심적인 내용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내용이, 그를 그가 구세주 되시는 것을 증명하고 논찬하고 그것을 어떻게든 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전타, 전달하고자 하는 그의 노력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혈통 가운데 언약의 성취로 구주로 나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삶을 통하여 우리는 죄의 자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성도들에게도 불변한 진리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전달하기 위하여 바울은 목숨을 걸고 여러 가지 고난과 역경을 당하면서도 그 복음을 전했던, 그리고 그 복음의 그 진실, 그 설교 가운데 세례 요한의 그 이야기가 담겨져 있으면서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했던 것, 그것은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예비하는 주의 종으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이 오늘의 본문 말씀에 실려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탄생 육 개월 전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오실 길을 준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의, 그의 가정은 제사장 가문의 경건한 부모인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서 모든 계명과 모든 규례 속에서 흠이 없이 행하는 사람들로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삶, 곧 누가복음 일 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들 가운데는 자녀가 쉽게 태어나지 않고 쉽게 아이가 가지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쉽게 말해 불임으로 고통당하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들이 나이가 들 때까지 자녀를 가질 수 없었지만 하나님은 그 가정 가운데 요한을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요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시는 그 길을 준비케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하나님 앞에 복음의 그 회개의 소식을 전하며 천국이 가까이 왔다는 소식을 전하며 그가 외쳤던 이야기, 그 내용 중, 내용의 핵심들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회개였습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를 촉구하면서 거침없이 당시에 주류하던 율법주의를 경계하고 구약의 예언자들이 외쳤던 곧 오실 메시아에 대한 준비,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역설하였던 것입니다. 그러한 사명을 감당했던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본문 말씀 십삼 장 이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회개의 세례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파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가 오시기에 앞서 라는 표현입니다. 저는 이 표현을 오늘 설교의 제목으로 정해보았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결단하는 것이 무엇일까? 결단하며 나아가야 하는 우리의 방향이 무엇일까 생각해 볼 때 그것은 바로 그가 오시기에 앞서 준비할 수 있는 성도의 삶, 준비되어진 성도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초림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고, 그리고 그 가운데 오셔서 모든 구역의 사역을 감당하시고 모든 죄와 함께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에게 죄악으로부터 자유한 참된 자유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보혜사 성령을 약속하시면서 다시 오실 그 약속과 함께 저 하늘로 올라가시고 우리는 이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을 기다리는 상황 가운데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을 살아가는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원이라는 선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다른 어떤 세상의 피조물이 아니라 단 하나뿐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인간 몸을 입고 이 땅에 보내시어 모든 세상의 고초와 역경과 모든 핍박과 환난 가운데 모든 것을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와 동일하게 힘든 가운데 십자가를 지셨고 무엇보다도 깨끗하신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낱 죄인에 불과해서 정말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부를 자, 불릴 자격이 없는 우리의 종이지만, 종, 죄의 종된 우리의 모습들이었지만, 그래 예수님의 한없는 그러한 은혜와 긍휼을 힘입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준비하신 방주에 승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성도가 죽음으로써 이 세상에서 마감하는 것이 인생의 끝이 아니라 성도의 죽음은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에서 새로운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는 복된 시작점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를, 그러한 약속을, 그러한 언약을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라는 것이죠. 그러한 선물을 우리는 어떻게 받아야 하겠습니까? 그냥 주시는 대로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것에서 마치는 삶으로 살아가야 합니까? 아니면 그 선물을 받고 그에 마땅한 리액션과 그에 마땅한 감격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겠습니까? 선물을 받은 성도들은 이제 준비하여야 합니다. 무엇을 준비하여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준비하여야 합니다. 세례 요한의 삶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의 삶은 그가 태어나기에 앞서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육 개월 전에 먼저 그가 태어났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 걸어가실 그 길을 준비함으로 말미암아 그 삶의 가치와 그 의미가 부여되었고 어떤 것보다도 주님의 길을 찬란하게 빛나게 했던 그러한 귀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는 준비하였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례 요한의 그 준비된 과, 과정 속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랐습니다. 그의 말, 말을 듣고자, 그에게 세례를 받고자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에게 몰려, 몰려갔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은 그 속에서 세례를 베풀고 하나님 나라에 장차 도래할 것을 이야기하고 선포하는 것의 목적은 자신의 어떤 부와 명예를 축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에게 오셔서 앞으로 그 이후의 공생애를 감당하실 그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길을 걸어가실 그 길을 평탄케 하기 위하여 그는 그 사역을 감당해야 함을 그는 스스로 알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앞길을 닦기 위해 마땅히 세상을 향하여 회개하라 외치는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요한은 하나님의 통치 앞에서 회개의 필요성을 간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공생애 사역, 우리의 죄를 죄 가운데 우리를 해방시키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의 군대로 우리가 활약하기 위하여 지금도 여전히 우리 가운데 말씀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회개를 요청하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의 사명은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의 길을 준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높은 산을 낮추고 굽은 길을 곧게 만들어서 예수님이 오시는 길을 평탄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느 순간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치시고 이제 천국으로 들려 올라가신 그 순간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세례 요한의 이름은 흔적도 없이 어느 순간 사라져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소망합니다. 이 자리에 모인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이 시대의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을 감당해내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지워질 이름이었습니다. 지는 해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스스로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내었습니다. 구원의 빛으로, 구원의 해로 떠오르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빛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신은 스스로 지는 해의 길을 걸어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세례 요한의 철저한 자기 숨김의 모습에 있다는 사실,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십삼 장 이십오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요한의 품성은 무엇입니까? 바로 그것은 겸손이었습니다. 그의 사역의 중심에는 그가 하나님의 빛을 받는 어떤 뛰어난 선지자로 비치, 비침을 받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걸어가는 사역의 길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지금을 살아가는 이 시대에게 요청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 교회가 내가 주인 된 것처럼 살아가는 것을 이 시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인 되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주인이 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우리는 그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강력하게 말씀해 주시는 메시지가 오늘 말씀 가운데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진리의 기둥과 터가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중심에 교회의 요소, 요소들에 내가 없으면, 내가 중심에 서지 않으면 교회는 돌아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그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큰 죄악이 되며 교만으로 우리가 죄 가운데 더러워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삶이 되고 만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신앙적 양태는 여전히 우리 주변에 만연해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드러내고 사라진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기록은 이후에 바울을 통하여 신약에 잠깐 언급될 뿐 세례 요한의 삶은 사실상 빛이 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세례 요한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의 성도의 삶은 앞으로 어떻게 이끌어 가야 하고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마태복음, 여기에 말씀은 않지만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세례 요한은 율법과 선지자의 마지막 주자였습니다. 구약에 수없이 메시아를 예언하였고 선포하였던 그 선지자들의 그 삶과 그 사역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끝이 났다는 겁니다. 예언은 성취되었고 세례 요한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넘어가게 된 것입니다. 세례 요한은 분명히 메신저로서의 역할을 감당해냈습니다. 일생 동안 사용받고 헤롯에게 붙잡혀 허무하게 생을 마감하는 그 순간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메신저로서 세례 요한의 삶을 살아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 세례를 베푼 기점, 그리고 그 이후에 짧은 시기에 체포되어 죽음을 맞이했다는 점으로 미루어 보아 세례 요한은 삼십 세 전후에 생을 마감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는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회개로의 전환점이 되었으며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림을 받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가 철저히 경계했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즉 메시아의 출현에 대한 기점이 되었던 율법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지금 마땅히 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었던 그 요한의 수고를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율법에 대해 우리가 이해할 때 율법은 인간의 죄를 지적하고 알려줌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찾아가는 그 역할, 그 방향을 제시해주는 그러한 의미임을 우리에게 알게 해주었습니다. 그러나 율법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지는 못합니다. 율법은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할 뿐 그 본질적인 근원을 파고들어 봤을 때 율법은 우리의 죄를 해결해 주지는 못합니다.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밖에 없으며, 그의 장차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가 장차 자, 재림하실 그 순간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에 불러 올라감을 받을 그 순간까지 우리는 성도로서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 그 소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남는 것은 구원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을 성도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통해서 우리 모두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구원을 받았던 그 소식을 알지 못한 채 무지하게 살아가고 있는 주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주께서 왜 그들을 우리와 동시대 가운데 살게 하셨습니까? 우리도 그들을 바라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서 우리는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 쉽게 끝날 것 같았던 상황이 끝나지 않고 일 년이 지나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까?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까? 세상의 지탄이 되고 세상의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위치에서 마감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세상의 빛과 소금 같은 역할을 감당해낼 수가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더 늦기 전에 우리는 주님께서 오실 그 길을 예비해야 합니다. 방주문이 닫히기 전에 굳건하게 닫히고 다시 열리지 않을 그 문이 닫힌 후에는 너무나도 늦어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지 못하고 여전히 고통 가운데 애환 가운데 슬퍼하며 고통받는 많은 이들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덕을 끼치며 교회가 감당할 소명, 소중한 소명을 감당하며 그리스도의 빛을 비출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지는 하나님 한 분만 아십니다. 그가 장차 언제 오실는지는 그 아들도 모르고 천사도 모른다라고 마가복음 십삼 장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성경학자들은 성경을 세 부분으로 나눕니다. 구약과 신약과 그리고 신약의 마지막 책인 계시록입니다. 구약은, 구약은 예언된 말씀, 그리고 신약은 성취된 예언, 그리고 장차 도래할 말씀, 그것이 바로 계시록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구약과 신약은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장차 언약의 말씀, 한 가지 성취될 약속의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그런 모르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의 길을 준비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최후의 날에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수 있도록 우리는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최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거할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자가 무엇입니까? 바로 환난 속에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복음의 소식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지라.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 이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예수에 대한 믿음 그리고 그 계명을 지키는 자니라. 하나님께 인침받고 고난과 슬픔과 애통과 그 시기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인 것입니다. 언약의 말씀이자 선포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포기하지 말아야 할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성도들의 믿음이자 그가 주신 계명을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야 하는 그 약속의 말씀, 우리가 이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 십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한 당시의 지도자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를 십자가에 매달았습니다. 여전히 우리가 우리 가운데서 이러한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그러한 여지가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명확한 계시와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명확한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못 이해해서 나만의 생각으로, 나만의 가치로, 나만의 정체성만으로 이것을 잘못 이해하게 된다면 우리는 장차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매달릴 수 있는 그러한 죄악 가운데, 그러한 실수 가운데 우리는 나아갈 수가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그가 걸어가실 수 있는 그 길을 예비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호세아 사 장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 우리가 그 어느 것 하나 놓치지 말아야 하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우리가 주님께 더 다가가는, 다가가고자 하는 열심이 우리 가운데 요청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하여, 그분을 맞이하기 위하여, 그분과 대화하고 그분과 소통하기 위하여, 그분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위하여 지금 여러분과 저는 어떠한 노력을 하고 있는지, 어떠한 치열한 열심을 살아내고 있는지 우리는 분간해내며 스스로를 발견해내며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서 하나님을, 하나님에 대한 관심과 그를 알기 위한 노력이 부재했을 때 우리는 그 당시에 유대 율법주의에 사로잡혔던 사람들이 범했던 실수를 동일하게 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는 생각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청하시는, 요구하시는 신앙의 본질은 무엇이겠습니까? 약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 인류 구속 사건이 일어났고, 그를 통하여 우리가 지금까지 지었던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앞으로 지을 죄까지도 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소식을 우리가 그것을 믿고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자유를 만끽하며 여전히 그 소식을 모르고 고통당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을 향하여 복된 소식, 빛과 소금이 되어 그들에게 나아갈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가 오시기에 앞서 저와 여러분이 감당해야 할 사역은, 사명은, 또한 소명은 무엇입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그 질문을 던져볼 수가 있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인류는 반복적으로 죄악으로 더럽혀져 왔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죄악이 만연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지만 여전히 그 가운데 내 속에 뭉쳐있고 내 속에 해결되지 않은 것만 같은 무언가가 나, 응어리가 있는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고 홀연히 사라졌던 세례 요한처럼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오실 그 길을 예비할 수만 있다면 우리 또한 세례 요한과 같이 나도 주의 이름을 드러내고 사라져, 사라지리라, 그러한 결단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구원의 사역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오시기에 앞서 많은 이들에게 회개를 외치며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십시다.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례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 외치는 소리가 되었던 것처럼 주께서 우리에게 동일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의 본질이 내 삶이, 내 삶이 중심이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장차 또 도래하실 그 약속의 언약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귀한 저희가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대 가운데 너무나도 고통받고 애환 속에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속에서 교회가 빛과 소금된 역할을 감당해내며 주 오실 길을 예비할 수 있는 귀한 소명, 귀한 능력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올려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